샤샤님, 빵이는 반전이었어. 진과장, 크크크, 각본 없는 드라마 맞아요. 샤샤님, 막장 드라마. 진과장, 막장으로 갔어. 야야야, 야, 그거 킹한테 뺏어 먹으려고 그래. 야, 이거 하나 더 먹어라. 킹이 거 뺏어 먹는 건 아니지. 너가 미쳤지. 뭘 우는 척해. 연기 좀 그만해. 킹이가 너 꺼지래. <laughs> 에. 뭐해? 또 어디다 갖다 버렸어? 어? 킹한테 준 거야 지금? 인연이 킹한테만 주는구나. 진과장, 아, 다크 연기자인 이유가 있어. 엄마를 똑 닮았어. 샤샤님 역시 크크. 야, 너 자꾸 킹한테만 갖다 줘? 응? 아니, 킹한테 네가 줬잖아. 이리 와, 이리 와. 왜 자꾸 킹한테 갖다 주냐고. 어, 이거 먹어. 이제 갖다 주지 마. 킹한테 그만 갖다 줘. 킹이가 아픈 거라나. 그만 갖다 주라고 킹한테. 하나도 다 못 먹고 있는데. 하나도 못 먹고 있잖아 저렇게. 뭐 어떡하라고. 안 돼. 그만 갖다 줘. 못 먹어 다. 그냥 그거 씹어. 더 이상 탐내지 말고. 응? 다크하고 은별이 건 뺏어 먹으려고 그러고. 응? 킹이한테는 자꾸 갖다 주고. 다크 거는 뺏어 먹으면서. <laughs> 킹이한테는 주고 싶단 말이야? 신기한 년이네. 너는 왜 안 먹고 이래? 응? 씻기는 게 불편해? 이게 원래 이렇게 씹는 거야. 아니 저거 되게 신기한 애네 진짜. 응? 킹이한테 지금 두 번째 갖다 준 거 아니야? 차장 역시 아들이 최고지. <laughs> 아들 바라기였네 잊어보니까. 응? 데리고 놀 때는 그렇게 심하게 데리고 노나 했더니 먹을 거는 지 아들만 챙기네. 딸년들은 챙겨주지 않고 말이야. 응? 아들만 벌써 두 번째 챙겨주네.
<laughs> 역시 아들이 최고지. 사람이나 강아지나. 사장님, 진과장. 아들과 딸 드라마냐? 사장님이 아들 바라기네. 아들 바라기네 진짜. 간식 줬다 던져놓고 온 거 봐. 저기다. 보이죠? 킹이가 먹고 있고요. 킹이 바로 뒤에다 던져놨어. <laughs> 천천히 먹어. <laughs> 뭔가 동영상에서 볼만한 일을 보내. 참, 아들과 딸을 찍네 진짜. 응? 아들과 딸을 찍어. 응? 딸들은 원래 찬밥이래. 진가장 빵이가 각본을 잘 쓴다. <laughs> 제가 머리가 있어. 머리가 있어. 두뇌가 있어. 아이고, 이 맛있는 걸 우리 아들을 더 먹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우리 아들이 더 먹어야지. 아들 바라기. 오늘도 쇼츠각이 나왔어요. 그러네요.